사건이 무죄 판결 나기 전날 처음으로 이거 이제 별건 수사가 이렇게 나왔던 거고요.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이 사건 자체에 관한 여러 가지 준비는 그 지난번 그 곽영욱 사건 그때 초, 초기에부터 이 가지고 있었던 사건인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러다가 이건 전혀 성립되지 않는 거니까 그 사용하지 않고 곽영욱 건으로 자기들이 유죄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이걸 하나 더 이제 내놨죠. 그러니까 이 솔직한 사람들이라면 처음부터 이 두 건을 하, 그 같이 묶어서 이제 했어야 되는 사건이죠. 근데 그 곽영욱 건이 안 되니까 이건 마치 새로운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저, 저 사람들의 헌짓을 보면은 처음부터 이 사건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주 고약스러운 놈들이죠. 그, 그러고 제가 보기에는 이제 지난번 건은 서울시장 후보 죽이기 일환으로 이제 썼던 건인데 이번은 지들이 잘못한 그 무죄 판결 이거를 뒤덮기 위한 이제 사건으로 이제 내놓는 거죠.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보면 더 나쁜 짓입니다. 이거는 별건이라고 하지만 이 서울시장 죽이기 차원이 아니고 검찰의 자기들의 그 죄를 감추기 위한 사건으로 이걸 내놓은 거기 때문에 죄질로 보면 더 나쁜 죄질이고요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 사건은 우리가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. 인정할 수가 없어서 아예 수사에 그 대응을 안 합니다. 대응을 안 하고, 예, 뭐 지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아예 우리가 대응을 안 하고 그렇게 하는 거고, 아마 오늘 그 삼 차장인가 하는 친구가 발언한 거 보면은 그 더 이상 연애 출석 요구, 출, 소환은 안 하겠다. 그러면서 기소 여부는 뭐 조만간 판단하겠다 하는 걸로 보니까 불구속 기소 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기소장이 이제 곧 나옵니다. 기소장이 나오면 뭘 갖고 이제 기소를 하는가 이제 그게 드러나죠. 그럼 그 내용을 보고서 이제 그때 우리가 이제 대응하는 그 전략을 좀 생각을 하려고 좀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저는 이 사건이 그 검찰이 또 이제 그 박살이 납니다. 무죄가 될 텐데, 그러면은 대한민국 검찰은 계속 헛발질만 하는 이제 경우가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러잖아도 지난번 그 성상납 검찰 특별 지금 특검이 실시가 되지 않습니까? 거기에다가 이런 정치 공작까지 이제 동원이 되고 해서 검찰이 설 땅이 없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사실 검찰이 걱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 대한민국의 검찰은 있긴 있어야 되는데 저게 여, 여기 가서 얻어맞고 저기 가서 깨지고 해가지고 이 좀 그렇게 되면 검찰이 국민으로부터 완전 신뢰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예, 그래서 안 했으면 했는 건데 지도에 대드니까 뭐 그 싸우는 게 전문인데 우리는 싸워야죠. 뭐. <laughs> 저는 이런 싸움은 하도 많이 해봐서 뭐 싸움 같지도 않은 싸움인데요. 근데 또, 또 싸워야죠. 싸우고 어, 진짜 검찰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개혁하는 그런 이제 방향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우리나라 검찰이 아주 필요할 때는 검사 동일체라고 그러고, 예? 그 다음에 또 뭐 딴 데 가서는 독립, 수사 독립이라고 그러고, 지멋대로 갖다 말을 붙여가면서 막 횡포를 부리는 거거든요. 근데 실제로 이번 그 수사는 이건 검찰 차원이 아니고 정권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반 엠비 정권 투쟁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런, 그런 싸움이기 때문에 어, 한명숙 개인의 싸움이 아니고 결국 민주 진영과 이 엠비 진영, 엠비 독재 진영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아주 단단히 마음 먹고 이제 싸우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